자, 인간의 본성에 대하여 음, 공부하는 시간이다. 인간의 본성에 대하여. 인간의 본성은 이성과 감성으로 크게 나뉜다고 했었지. 자, 우리 세상은 이성적인가 감성적인가 생각해보자. 이성은 많은 사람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따르려는 생각이다. 그러므로 태생적으로 이성적인 사람들은 모방적이다. 똑똑한 사람들은 모방적인 사람들이 많아. 모방에서 벗어나려면 이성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창조적 의지를 가지려면 이성적 의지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이성적이지 않을수록 창조적이다. 이성적인 사람들이 주도하는 차가운 삶 속에서 감성적 의지, 창조적 의지로 우리 세상을 따뜻하고 편안하게 바꿔가기를 기대한다. 우리의 한 철학자 이황을 얘기하는 거야. 이건 다음 페이지 먼저 보자. 밑에 보면 이황은 이를 중심으로 한 이기이원론이야. 이기이원론. 이, 이와 기가, 이와 기가 두 가지가 따로따로 있다는 거야. 그릇이 두 개 있다는 거야. 이 그릇과 기 그릇이 따로따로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이 이는 기, 기를 중심으로 한 이기일원론. 이, 이와 기가 하나의 그릇에 있는 거야. 근데 어, 하나의 그릇인데 겉에 외곽이 이 기고 감정이지, 감성이고 그 안에 채워져 있는 게 이야. 이황은 두 가지 그릇이 있는데 하나는 이 그릇, 하나는 기 그릇. 이성과 감성 그릇이지. 근데 이가 더 중요하다고 얘기했다. 여기서 여기서 이는 사단을 인의예지지. 그 다음에 기는 칠정, 감정을 나타내는 희노애락, 애호, 욕을 말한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황은 이와 기를 따로따로 두 가지 그릇이 있고, 그리고 음, 이가 중심이야. 그리고 이, 이는 율곡 이는 이기, 이기가 하나의 그릇이고 이 겉을 싸고 있는 외형이 기고 감정이고 감성이고 그 안에 채워지는 것이 기야, 아니, 이야, 이성인 거지. 자, 구분됐지?
우리 한 유학자 이황이 인간의 이성으로서 사단을, 감성으로서 칠정을 인용하고 이와 기를 이와 기로서 인간의 본성의 근원을 밝히려 했다. 인간의 본성을 분류하려는 노력은 하였으나 인간 본성의 기본 근원으로서 이를 강조함으로써 그 가치가 반감되었다. 우리가 첫 시간에 발, 살펴보았듯이, 왜냐하면 우리 생각의 대부분이, 우리 인생의 대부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기이기 때문에, 감정이기 때문에 너무 이를 강조함으로써 인간 본성을 그게 조금 가치가 반감되었지. 그의 이는 너무도 모방적이다. 그러니까 이 황이지. 이는 윤리적 도덕적으로 단련된 교육받은, 교육받은 자들의 형식주의에 빠져들어가 이미 인간 일반 민중으로부터 등을 돌려버렸다. 인간의 이를 강조하여 인간의 존엄성을 이로부터 찾는 것은 너무 사람들을 단순 우매하게 생각한 결과이다. 우리가 그렇게 단순하고 우매하지 않은 거지. 단순히 그 이 자신이 주장하는 이로 사람들을 짜 맞추려고 했던 그런 우를 범한 거야. 어리석음을 범한 거야. 인간의 본성을 파악할 때 하나만을 선택해야 한다면 서양의 어떤 철학자 세네카지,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다 라고 말했던 세네카의, 세네카라는 철학자 생각과는 반대로 우리는 오히려 인간의 감성을 존중하는 편이 훨씬 더 그럴듯하다. 인간의, 인간이 동물과 다른 것은 이성을 가졌다는 것이 아니라 아주 풍부한 감성, 아주 풍부한 감성을 가졌다는 것이다. 동물 또한 이성적 행동을 자주 보여주고 있다. 인간과 동물의 감성적 동일성은 본능적 감성에 국한할 뿐이다. 인간은 감성적일 때 비로소 창조적 의지를 갖는다. 그러므로 자신이 매우 명석하고 이성적이라고 생각되면 자신이 모방적 의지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 창조와 이성은 별로 관련이 없다. 창조적 의지는 감성과 친구이다. 자, 빨간색으로 표시해보자. 창조적 의지는 감성과 친구인 거야. 그것은 감성으로부터 시작한다. 이제 이성에서 벗어나라. 그러면 우리 삶은 어두운 회색의 거리가 아니라 기대감이 충만한 설렘의 들판으로 바뀔 것이다. 자, 문제를 풀어보자. 인간의 본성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논술하시오.
자, 세 가지 내용이 들어가도록 작성해봐. 이성의 특징과 감성의 특징을 비교하고 인간의 본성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주장할 것. 자, 이렇게 특징을 비교한 다음에 자신의 인간의 본성에 대한 자신의 주장을 논하면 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상가들 이황, 이희, 세네카의 주장을 정리하고 이황은 이성을 중시한 사람, 이희는 이 감성을 중시한 사람, 세네카도 이성을 중시한 사람이지, 중시한 철학자지. 그 주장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주장, 아, 그 주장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주장에 맞추어서 기술하는 거야. 그 다음에 자신이 주장한, 이것도 중요하다. 자신이 주장한 의견에 대해서 스스로 문제점을 비판한 후 그 대안 해결책을 제시할 것. 알겠지? 이 세 가지 단계로 자신의 생각을 논술하는 거야. 자, 시간은 십 분이다. 자, 육백 자 세 단락으로 쓰면 되는 거야. 자, 다 쓴 사람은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인간의 본성에 관한 음, 이 논술을 해봤다. 내용을 잊지 않도록 주의해서 마음속에 잘 담아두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하자. 자, 수업 여기까지.